아니 진짜야.
여러분들 오십 단위로 합니다. 아니 몽골식 빵개요 그럼 당신.
예. 자 오케이. 자 한번 받아볼게요.
나, 나 많이 받아왔어.
오십 단위.
나 삼백 개 받았어.
와 미쳤는데?
자, 매새끼가 오백 개 올려주세요.
아.
와, 오백 개를 올려?
영진방은 살짝 없나요, 여러분들? 후원자 필요한데 진짜 오늘.
주세요, 여러분들.
아니, 아, 저 다시 저 다시 로라로 갈게요 그냥.
네.
왜 롤이 팔땡이 훨씬 좋아?
이거 판, 판, 이거 판땡이 보니까 이거 로라로 가야겠는데.
민철아 원딜 자리 없어?
민철아, 나 마토벨로 불러줘.
원딜 원딜 없어 자리?
아 또 뭐야 티어가 어딘데?
아니면 윤중이벨로 불러줘. 윤중이랑 top할게.
어, 네, 니 티어 뭔데?
top은 브론즈야 어때?
어, 브론즈 좋아. 같은 브론즈. 야, 윤중 몽고 팀 짜고 나서 다시 받아보자. 아, 괜찮아.
네.
윤중! 아, 잠깐 이거 누구 뽑아야 돼? 현제야? 현제 해야 되나?
예,
아, 있잖아.
민철 가져가야지.
아니 아니야 나 나는 게임 진짜 너무 쉬었어 지금. 나 뽑으면 안 돼.
민철 너무 쉬었어. 변현제 게임을 했잖아.
아니 사저그 나 진짜 요즘 아예
아니 민철이를 두고
아니 그리고 민철이가 져줘야 되잖아.
아니 나 게임을 너무 쉬었어 안 돼.
어,
저저 제일 잘 이기는 조일장 있는데요.
아, 나- 아 근데 나 진짜로 지금 뽑는 거 개오바야.
조일장 다음에
나 게임을 게임을 아예 안 해가지고.
라서 김민철이 그렇게 좋은 카드가 아니야. 저저전으로 진다니까.
아니 형 진짜 냉정하게 나 명훈 형이랑 아예 못 이겨.
아니 윤주야 진짜.
나, 나 혼자 져도
아니 나 아예 못 이긴다니까?
아니 김명운 해야지.
나는 어쩔 수가 없어.
김명운 요즘 존나 잘하는데.
나도 민철이 되게 좋아.
아니 그 민철이가 민철이 토스를 다 잡잖아.
아니 못 잡는다니까.
아니 형 여기서
아니 적으로 잡으면 된다니까. 여기 어차피
민철이 쉬어서 이거 김명운 김명운이
변현제 뽑은 거야?
아니 왜 김민철 안 뽑아 대체?
아니 나
현재 내 말 들어봐. 나는 머리 쓴 거야 진짜로. 내 말 들어봐.
나 이번 달
뽑을 수가 민철이 뽑을 수가 없어.
나 이번 달 이승률 이십육 퍼센트야. 그러지 마.
그래 아니 나는 어떻게 뽑아 민철이 롤만 하고
와, 나보다
김민철 뽑으면 되지 이제.
다 적은데.
나보다 나보다 승률 좋네. 나는 진짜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뭐- 머리고 나발이고 쟤 맨날 현제부터 뽑지 않아 현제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이번 판은 진짜
아니 뭘 아니 형. 날 안 뽑은 적이 없다니까 형은?
아니 현재야 내 말 들어봐. 근데 진짜 지금은 뽑기 싫었거든 그래서. 근데 오늘 김민철이 사적은 저 저저 저적저 당할 가능성이 높아 진짜로.
맞아 그것도 그렇고. 아니 그러니까
거기가 투
아니 형이 맵을 안 해서 몰라.
아니 그러니까 사저그 아니어도 나 오늘 나는 진짜 일 픽에서 뽑히면 안 돼.
나도- 나 김민 김명훈한테 아예 못 이기고 있어 프로리그에서 그냥.
내 말 들어. 민철이 뽑아도 욕먹고 현제 뽑아도 욕먹고 지금 현제 뽑아야 돼. 지금 어쩔 수 없어. 자 몽골 뽑아.
자,
그래. 그래도 민철이 뽑으면 게임 하다가 욕 먹잖아.
저는 악귀를 뽑겠습니다. 악귀.
아니 근데 뭔가 진짜로 아니야. 나 게임을 아예 안 했다니까?
악귀.
그래도 김민철.
아니 아니 이거 아, 아니라고 이게 근데 말이 안 된다고. 나 게임을 안 했는데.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지.
야, 몽이 너야, 몽이 너야.
아니 게임을 아예 안 했는데 어떻게 일 픽에 뽑히냐 진짜.
프로인데 지금
형, 민철이 형.
어?
안 해주잖아.
여기서 김치보이 어떤데?
어 뽑아.
김치보이 좋지.
김치보이.
어 뽑아.
에이.
아 진짜 김민철이 윤중이랑 하면 안 되는데 자만하, 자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이고. 아. 아이.
아, 근데 일단 아까워 김민철.
그건 인정. 카드가 아깝긴 해.
여기 포토러시 되나?
여기 안 돼.
해도 억지로 돼서 막기 쉬워.
일단- 일단 일단 괜찮다 이거.
막기 쉬운 심스틱이네.
일단 괜찮다잉.
좋다? 아, 이 정도면 이겼다.
음.
스타트는 개 좋다.
포톱 해주네. 이겼다.
빌드는 아주 좋다.
먹자.
그리고 김민철 어제 하루는 연습했어. 요즘 게임 안 했다고. 오늘 잘할 거야.
어.
어제 프로리그 섭외 왔을 때 연습한다고 안 했거든.
그리고 내 데이터에 의하면 일장이 형 쉬다 오면 잘해. 일장이 형 오늘 잘할 거야.
아 근데 어제 랜능카 할 때 맛 가있던데 김민철.
다음에 또 잘.
아 나 내가 영진이만 이기면 좋은 엔트리 맞아.
인정.
잘해볼게 일단. 저기는 근데 엔트리 먹었다 생각할 거야. 윤중이 어차피 이길 사람 없어 잘 던졌다 생각할 거야 뭔가.
오, 아 까비. 거의 거의 잡아.
까비. 아니 살아있네 움직임. 그래도. 아니 민철이 형이 맞다니까.
근데 일장이 뭐 했어 요즘에? 왜 안 보였어?
나 화장실 갔다 왔어.
그거 갔다 왔잖아.
아, 요즘, 요즘에.
제이에스에이.
아 제이에스에이 저거 갔다 왔어? 또?
어, 나 군대 갔다 왔잖아.
어 군대 재밌었어 그거?
<laughs> 재밌긴 했지?
오.
근데 좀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어.
오랜만에 재밌더라. <clears throat> 지성이도 이제 가야지.
<laughs> 빨리 가는 게 최고다.
가야지. 아 지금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상황이라.
가고 싶어도 못 가?
영장이 안 나와서.
음.
아 근데 스트레스 졸라 받겠다 지성이.
이게 진짜 한두 달 차이에도 엄청 부러워. 뭔가 전역할 때쯤 되면.
그때쯤 되면 진짜 엄청나지.
짭, 짭제 존나 부러울 것 같아.
그, 그, 그때쯤이 진짜 짭제가 부러울 거야.
진짜. 아, 짭제 또 깐죽깐죽거리겠네.
링 나와주면서
초반 빌드 뭐 대 뭐였어?
십이 대
십이 합 대 포터.
졸라 좋아.
터치가 열두 시로 갔었나 보네, 토스?
음.
음, 나이스.
어떤데?
이미 좋네, 이미 좋아.
파이어 지어봐.
음.
어? 뭐야? 사이뜨나게?
사회 때?
이것도 좋아?
아, 사회 때 저글링 질러 받고.
찬이 어서 와라.
아니, 요즘 정우 많이 졌어?
<clears throat> 아, 요즘에 게임 안 되네. 시...
왜지?
응?
왜지? 이 새끼 안 지지 않나?
아, 저 뭐야? 최근에 빡겜하고 또 아빠 쉬고 왔는데 그때부터 또 안 되네.
음, 매새끼 빈자리 와일드카드전 이제 곧 하잖아.
오, 일장 일장이 하나?
어, 나 팔 강에서 져가지고 저번에.
와, 주일 주일장 올라오겠네.
어.
아, 빡세. 일 차 저저야.
음, 아니 근데 이거는
김성대? 설마 상대랑 하나?
어, 댕, 댕이.
그러니까 이십사 강을 이십사 강 연습할 거를 지금 한다 생각하고 하긴 해야 돼.
음.
와일드카드 개꿀이야.
개꿀이긴 해.
오,
예선이랑 이십사 강 그거 안 해도 되잖아.
그러게, 개꿀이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네. 일 등 하면 그러네. <clears throat>
좋긴 해.
음.
아니, 이 정도 사이즈는 민철이 형 이거 어떻게 집?
그러니까 어떻게 저 사 회 때까지 했는데 저 마당 캐논도 받고.
투, 뭔가 투포투에 아, 아둔도 존나 느려.
커세어 모으고 있네 또. 음.
그러니까
많이 좋긴 하다 저그가.
음, 좋다, 좋다. 자질 출발. 우리 누더기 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이.
사질? <laughs>
자, 오후에
아, 근데 몽이 부럽다. 몽이 살 뺀 거.
와요. 아이씨.
형 오늘 다이어트 일 일차야.
아이 형 또 언제 리 아이 왜 또 오늘 리셋된 거야 이 형.
아, 나 오늘 운동 갔다 왔어 진짜로.
아.
아, 오- 아 오늘부터 오늘 일
다이어트는 원래 내일부터 아니야?
음.
일차 진짜로.
오.
운동 갔다 왔어 진짜로.
아니 몽이 진짜 어떻게 뺐냐?
레전드.
뭐, 뭐 운동 뭐 했어?
그냥 유산소 하면서 그냥 밥 밥 조절했죠. 근데 이게 근데 다이어트가 아 결국에 그냥 그냥 적게 먹어야 돼.
아, 그러니까 밥 조절을 어떻게 해? 어.
어쩔 수 음 맞아.
그러니까 먹는 게 중요해, 맞지?
먹는 게 중요해.
근데 몽이 적게 먹을 수 있어?
어 그냥 개 참았죠 그냥.
아.
음.
내가 볼 때 경기력 저하된 게 그것 때문이야, 몽이.
그냥 음 그냥 적게 먹어야 돼. 그냥 다이어트 하려면 어쩔 수 없어.
이 배고프면 이 힘이 안 나, 사람이.
아니 그래 가지고 다이어트 할 때 프로리그 연패하니까 진짜 죽고 싶던데 진짜.
그렇긴 해.
아, 그러면 진짜 힘들어. 몽이도 먹는 걸로 풀었을 거 아니야.
어. 어 아 진짜로 멘탈 나가던데 그냥.
그때 스트레스 그럼 뭘로 풀었어?
아이 풀 게 없더라니까요 그래서. 그래 가지고 나 그 연말 그 뭐야 연초에 한 일 주일 쉬다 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뭐, 누, 누구 때려서 그 들어갔다 온 거 아니야?
아.
뭘, 뭐를 때려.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어, 근데 히드라를 되게 타, 타이트하게 짜냈네?
오, 아, 얘 원래 타이트하게 하는 거 좋아하잖아, 민철이.
이거, 야, 이거 이득을 좀 봐야겠다.
이 정도만.
굳이 깰 수 있나?
괜찮나?
지금부터 드론째도 어.
아, 히드라 히드라.
이거 진짜 옛날에
어, 왜 그래, 민철아.
이거 한 세 개로
내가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음,
세 개로 치면 안 되나 그냥?
이거, 이거 괜찮아, 근데?
이렇게 하면서 육회 피고 럴커업 하면서.
음. 그러면 스톰 하나 빼야 되지 않나 이거?
아니, 안 빼도 돼?
이게 근데 포지는 못 가져오잖아.
포지 때리면은, 어, 이렇게 알아서 쳐, 여기 쏴주지.
안 되나? 어 그러면 세핑 세핑 두 개로 또 툭툭 건들면 안 돼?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질럿에 씹혀가지고.
음, 좀 잘 뺐다?
음.
한 방 빼먹고.
어 이러면서 spire 위치 되게 야무지네.
야, spire 위치 보소.
오,
되게 야무지네. 자 zealot 어 이거 싸먹히면 안 돼.
빼야 될 것 같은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많은데? 허세다! 까비.
깨비 드릴주. 지금 한번 싸워야 돼.
어, 잘 빼야 돼, 잘 빼야 돼,
한번 싸워야 돼.
오.
한번 싸워야
잘 빼야 돼, 잘 빼야 돼!
아, 제발 제발.
된다고!
어 잠깐만.
아.
아, 빨리 싸우지, 그냥.
아. 어 그래도 여기서, 여기서 그래도.
히드라 네 마리?
어 윤중이 형 왜 느낌 있었냐?
음.
뭔가 좀 단단한데 윤중이 형?
뭔가?
아, 나,
아니 이 형 저그전은 괜찮게 하는 것 같아. 저그전은.
아, 난 근데 요새 이 빌드가 구린 것 같아, 그냥, 저거.
사회 땐?
아예 뗀?
음.
뭔가, 뭔가 주도권이 막 있는 느낌은 아니야. 그치, 뭔가.
그러니까 이게 삼 커세어가 자유롭게 그냥 계속 찡찡거리니까.
<laughs> 징징거려.
어세요 뒤져라.
어 잠깐만. 어 나이스.
어, 하나 잡았다.
제발
아, 하나, 나이스!
어, nice nice nice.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 나이스. 집중력 좋았고.
오케이, 게임 개 좋은데 이러면? 투커는 좀 별로 느낌 없잖아.
그리고 이러면은 뮤탈각 나오죠?
마당 라바 모았는데?
어이, 어이, 뮤탈 찍었다?
가스 우리 개 많아. 어? 구밀 찍은 것 같은데?
찍혔다.
뭔데?
좋은데?
아니 셔틀 뭔데?
어? 선셔틀 뭐야 이거? 견제야?
다크야? 다크네.
다크네.
다크?
근데 우리 이미 가 있는데 뭐야?
근데 본진 대비해놨어.
이미 가 있는데? <laughs> 김민철!
야, 다 대비한다. 좋은데.
역시 김민철벽! 여섯 시 가보죠.
뭐?
어, 딱 들키.
저것 때문에 못 오고 있어. 저글링 하나 때문에.
와, 정면. 정면 zealot.
히드라로 밟아주면서 이제 뮤탈 본진 쑤시면은 홍콩 가죠. 토스.
아, 근데 이거 개어거지로 털리진 않겠.
이거 삼히드라.
근데 시야가 있어가지고 시야 없으면 털릴 수도 있는데.
어. 토스가 반응을 할 거야, 어차피.
이거 그냥 본진 가면 끝나는데 이거. 그냥 본진 가면 끝나는데?
와, 십일 뮤탈 사 컬지가 나왔다?
어, 나 개빨라.
오.
스컬지 하나 붙이자.
와, 사, 히드라 네 개였구나.
아, 뮤탈 좀 아깝다, 템상.
어, 뮤탈로 그냥 잡는단 마인드.
아, 근데 저거 잡지 말고 그냥 본진 가는 게 더
거슬려요.
어, 템도 타 있어,
좋아 보이긴 해.
어, 아, 템도 타 있었네.
뭐야?
그러게, 와, 템도?
음.
두 방짜리 개꿀?
오. 어, 잠깐만, 여기 템 자, 템 자른다 여기.
어, 움직임 좋다 민철이. 열두 시 취소당했고.
근데 일단
아니 뮤탈 본진 한번 쑤시지 투코였는데.
그러니까 타이밍 놓쳤다 근데.
음. 셔틀 따지 말고 그냥 가지.
지금은- 지금은 드라 때문에 어차피 의미가 없어.
아깝네.
템 잡을 수 있으면 좋고.
어 앞마당 앞마당 템 안 되나 저거?
차라리.
아 근데 빡세겠다.
병력 없는 거 같다.
삼땡이 삼땡이 삼땡이.
어, 와 드라 빠지니까.
아 움직임 미쳤는데?
템 하나.
어 템 템 하나.
어우 어우 야무져.
어우, 좋은데.
어우 야무져.
나이스. 여수 취소했고.
와 이러면서 럴커하면
와우.
아 움직임 조지는데 민철이?
이게 김민철인가?
그니까.
느낌이 다른데?
진짜?
어 일단 일장이 토스전이랑 비슷해.
어?
응. 깔끔하잖아 토스전.
이거는 정우지.
<laughs> 어? 나, 나 이렇게 잘 못해 요즘에.
Nice nice. Zealot 다 먹는다.
어, 어, 이거 zealot 먹자. 뮤탈로 먹자.
어, 야 개꿀인데 zealot?
뮤탈로 그냥
열 마리?
이거 zealot 한 부대인데?
어? 인구 이십 개꿀?
아니 뭔데 zealot? 왜 왜 왜 왜 어디 가게?
이십
어디가 어디가?
인구 이십 개꿀! 개꿀떡! 꿀떡!
뭐냐 이거?
꿀떡!
근데 윤 근데 민철이 형이 존나 잘하긴 한다. 이 형 무슨 이렇게 하면서 왜 못하는 코스프레 존나 하네.
음, 잘하긴 하네. 움직임이야.
아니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뮤탈 이제 치- 히드라 어택 쳐, 쳐놓고 그냥 뮤탈 측면으로 그냥 템짜로 들어가자. 재미없다.
어, 공, 공격? 됐다? 그냥 들어, 어 됐다 됐다. 공격 됐다.
어, 재, 재미없다 가자.
할만하지. 어.
어 재미없다 가자. 와 저기도 안 지지네.
와 저걸 안 지지네.
내가 볼 때 드래그 했는데 템 못 집은 것 같은데?
러커 찍네.
<laughs> 아 토스가.
인정? <laughs>
와 근데 템 개 많아.
우리 근데 lurker 한 부대.
세 마리 추가. 이러면서 그냥 히럴로 가나?
그냥 하이, 하이브 갈 것 같은데.
하이브 하이브 갈 것 같진 않은데 뭔가?
뭔가 여기서
히럴로 그냥 공격 갈 것 같아.
근데 밀려다가 여기 언덕에서 한번 받아먹으면 바로 역전각 아닌가 이거?
근데 받아먹기 힘든 병력 숫자긴 해 토스가 근데.
음, 템 그냥 한 마리 정도 스톰 빼면서 잡으면은 그냥
간다.
근데 이게 템이 여섯 시에 세 개가 갇혀 있어가지고 여기 쭉 밀리겠다 여기 언덕.
쓸어버릴 것 같긴 어.
민철이가 잘하는 게 뮤탈 뮤탈 일부러 그냥 빼놨어.
와, 펼치면서
그냥 이따 쓰려고.
껴안았어.
아, 미쳤다.
템 나이스.
와, 근데 옵저버가 없는데?
어 뭐야 오비 없어? 야 셔틀이 아까 나왔는데 어떻게 오비 없어? <laughs> 아니 셔틀 아까 삼 분 전에 나왔는데.
뮤탈이드라만 생각하고 있었나 보네.
그러네.
아 진짜 깔끔하다.
한시 zealot 하나, 한시 zealot 하나,
인구 오십 차이.
한시 zealot 하나.
좋은데.
뮤탈, 뮤탈, 뮤탈
어, zealot 괜찮아. 여기, 여기.
아, 근데 이 경기는 뭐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경기였어.
어, 인정.
한시, 한시 질러 반응을 못하는데?
한시 뭔데?
근데 반응을 못하긴 한다.
아이, 괜찮아.
실kill.
괜찮아.
의미 없어. 민철이도 사람이야.
뮤탈로 막아. 응. 민철이 갑자기 이길 때는 그 파킹하네?
<laughs> 와, 그의 눈은 못 속여.
역시 해본 사람이라 잘하네.
그의 눈은 못 속여요.
<laughs> 내 눈을 속일 수 없어, 민철아. 안 통한다.
아,
어우.
가면 끝나겠다 이제 히드라.
어.
어, 템 없는데?
와.
하나도 없는데?
어, 들어가.
아래 아 민철이 형 진짜 잘한다.
민철이는 그냥 믿, 믿자. 어. 두 번째 누구지?
나.
정호 형.
어떤, 어떤 쓰레, 어떤 쓰레기 같은 놈이 영진이 붙였어.
아, 이겼네. 다음 누구야?
아. 엔트리 누가 짰냐?
아,
근데 둘기 형이 영진이 형을 잘 이기긴 해.
아, 형 잘 이기잖아, 근데.
맞아. 맨 뭐야?
어, 둘기 형이 영, 영진이
블리츠, 블리츠 어떻게 해야 돼?
블리츠 테란 대 저그? 어.
조졌지?
블리츠.
테란, 테란, 테란 한시 뜨면 다 들어오면 어때?
어?
어?
예?
어?
어? 예?
어?
어?
예?
예? What the fuck?
너 저번에 재욱이 형한테 아포칼립스 하나 찍고 구구하라고 한 놈이지?
아.
아, 김치보이가 성의가 너무 없네.
맞지 너?
아, 이것만 명운이 형만 꺾으면 all kill 바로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아, 민철이 형 제발. 민철이 형 해줘.
아, 참.
아, 수고, 수고.
수고.
아, 정말.
아, 김치보이 왜 그래?
아, 뭐. 아, 팩을 갖다 치지 마.
아, 나 김치보이
아, 난 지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단 말이지.
둘 다 오버레이 입구로 날리네. 어디까지 볼 수 있지 이렇게 날리면?
아, 근데 사실상 좀 빡세다. 근데 우리
음, 편하게 보자.
아, 편하게 봅시다.
우리 팀에 이 패가 세 명인가?
음.
와,
아, 빌드 뭐 할라나.
이 패가 세 명이면 영승 육 패야? <laughs>
그렇게 됐네.
아,
십이합 하는 놈이 이기네.
김민철, 김민철 하드 캐리 하자. Super hard carry.
일단 둘 다 오버 찍었다. 십이합 갈기던가.
그래.
어, 그냥 갈겨 형.
그래, 갈기자. 가,
괜찮아 그냥.
십이합 하다가 구드론 지면 뭐 지면 되지.
그래.
어, 지면 되지 뭐 그냥.
음.
갈겨 형.
시원하게. 미, 명훈이 형은 십이합인갑다.
풀만 짓지 마, 풀만 짓지 마, 풀만 짓지 마, 풀만 짓지 마, 풀만 짓지 마. 오케이.
명훈, 어, 그렇지, 그래.
오케이, 십이야.
어, 아,
둘 다 십이야?
어, 둘 다 십이야.
그래. 강심장. 강심장 좋다.
응? 십이합 대 십이야. 반반이네.
음, 반반이다. 근데 반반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기세 좋은 김명운한테 이거 빌드 주면 좀 빡셀 것 같고, 반반이면 그래도 이게 심리전이 안 먹힌다, 안 먹혔다는 건데 이게.
반반이면 괜찮아. 음.
잘한다. 민철이 형 빌드 선택 좋다.
오케이.
음, 빌드 선택.
과감한 거 좋고.
음, 빌드 선택 좋다.
음. 진짜 십이 풀 했으면은 아찔하네. 우린 두 번째로 그냥 보여줬네.
그러면 명훈 형은 드론을 더, 더 찍나 그냥?
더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고. 앞마당 해처리 보고 찍을 듯?
음, 서로 보면서 여기가 먼저 보네.
음, 똑같다.
엄 대 엄.
여기 근데 중간에 서 있으면 본진 앞마당 다 보이던데, 오버로.
어, 진짜? 라바 뭐 나오는지?
음.
그러네. 둘 다 중간에 서 있네. 어, 민철이 형은 살짝 뺐다. 명훈이 형이 안 해, 그거.
얌생이는 이 양반이 최고야. 얌생이 다 알아.
그러니까 얌생, 얌생이 다 해,
그니까.
<laughs> 얌생이
진짜.
할 수 있는 얌생이는 다 하지.
다 알아, 이 양.
음.
이러면 그냥 진짜 컨싸움인데, 이러면 그냥 컨싸움하면 좀 불리한 거 아니야? 계속 게임한 명훈이 형이 그래도 좀 유리하지 않나? 그래도.
근데 민철이 형 요새 저저 잘해. 컨 좋아.
음, 할만해? 우리 좀 하나 덜 쬐네?
음, 드론이 하나 없네. 드론 뛰면서
팔삼삼 할 생각인가?
팔삼삼? 아, 근데 같은 빌드일 때는 이거 팔삼삼 좀 애매한데.
투링 뭐 어떻게 나갈 때 빈집?
구삼삼 하자. 구삼삼. 상대도 팔삼삼 받잖아.
링을 빼놓네.
팔삼삼으로 그냥 강하게 찌를 생각이야?
하나, 하나 쬐다.
어, 아이, 구 맞췄다. 드론 하나 맞췄다.
하나 쬐.
음.
오케이.
이러면은 저 드론이 한 몇 번을 캤지?
구샘샘 좋다. 구샘샘.
아, 투링.
야, 투링 투링 투링. 어.
어, 반응 좋다.
음. 아, 민철이잖아.
반응.
아, 맞지.
어, 근데 링을 좀 세게 찍는 거 아니야, 명운이 형이? 이거?
어, 명운이 형 좀 센데?
아니야 아니야. 세게까지는 아니고 이십오까지만 찍어가지고.
링을 좀, 음.
한 번, 마당에 한 부대 네 마리인데 우리?
네, 투링으로 어그로 잘 끌고 있다.
근데 링이, 링이 왜 이렇게 많아 보여?
둘 다 되게 잘 쬐다.
우리는 드론도 하나 더 짠 데다가 이링 빼놔서 그래. 근데 이걸로 시간 잘 벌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안 와줘서 이러면은 괜찮은데?
드론 숫자는 이거 우리가 이 링을 덜 뽑았어.
그니까.
오, 하나!
오, 하나 잡았,
어, 드론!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어, 잠깐만, 이거 교환 나이스.
나이스. 일 링만 좀 크게, 크게 돌려놓자.
어, 상대 팔삼삼 됐어.
일 링만 크게. 일곱 시로. 안 돼? 일 링만.
안 돼?
쥐새끼.
쥐새끼? 쥐새끼 가능?
매새끼처럼?
어, 쥐새끼.
이러면은 똑같다.
음.
그냥 기분 좀 더 좋은 정도인가, 우리가?
아니,
그치, 우리 링도 하나 덜 찍었고 드론도 하나 잡았으니까.
그냥 드론 하나.
우리 그 드론이 하나가 많아, 우리가.
음.
음, 좋아.
엄유. 어, 오 대, 오 대 삼인데?
구삼삼이라.
이거? 뭐야, 뭐야?
어, 왜 까불어? 왜 까불어?
엥?
어, 나이스!
왜 까불어? 어,
왜 까불어?
잡았다!
왜 까불어?
어, 잠깐만.
끝났다,
어,
뒤잡아!
끝났다.
잡았다.
뒤잡아!
나이스.
나이스!
어디 까불어, 씨발!
어, 뒤에 선미 왔는데?
삼미로!
잡아.
아니,
그냥
어?
근데
잡아봐.
뒤잡아!
왜 랠리, 랠리가 안
어, 잡았다.
끝났어!
오, 나이스.
어디 까불어!
찍혀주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아야야야.
아, 잠깐만.
아야, 우리 후속면 왔잖아.
어,
오, 잠깐만,
어, 와,
나이스.
야.
나이스.
와, 방금 이득, 이득 개
나이스!
오.
많이 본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게임, 게임 터졌어, 진짜. 터졌어, 이 정도.
어, 진짜 터졌다, 이거.
오, 깜짝이야, 씨.
와, 아니 왜 삼미로 까불어?
아니, 근데 왜 삼류만 나왔대? 실수했나?
그러게.
왜 삼미로 까부른 거야?
근데 왜 삼묘로, 난 까부른 게 신기한데, 빌드 똑같았는데 그걸로 왜 치고 있어? <laughs>
왜 까불어?
아, 아까
그러니까 왜 까부른 거야?
민철이 형을 너무 무시하네.
센터까지 민철이 링이 나와가지고 뭔가 많이 찍었다 생각했나 보다, 링.
음, 민철이가 움직임이 진짜 좋다.
낚였네.
좋다, 움직임.
지렸다. 이거 민철하고, 민철하고 역올킬 할 수 있다, 진짜.
해볼게 가자.
아, 민철이 형, 진짜 미안해. 진짜.
추에 나오면 잘해볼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laughs>
나도 잘해볼게. 아니, 근데 슈에 이거
김, 김윤중 대 김민철? 극락전?
맞나? 명운이 형 지금 몇 승인데?
아, 명훈 형인가?
극락전 명운이 형이겠지. 어, 명운이
아, 명훈 형이구나.
극락은 무조건 명운이야.
형이겠지.
사승.
링 돌려놨어, 명운이 형. 이건 괜찮아?
상대 뮤탈이
아니, 그냥 뮤탈 싸움 이겨.
그거 없어, 어, 오버클.
아홉 개, 우리 열한 개, 두 개 차이. 살짝 뺐다가
어, 뺀다, 뺀다, 뺀다. 눈치 깠다.
살짝 빼면서.
빼는 것도 좋아. 링 아껴야 돼. 좀 빼면서 싸우자.
어, 다 소모하지 말고.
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못
당황하지 않고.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게만, 못 올라가게만.
어, 시간 벌면서.
그렇지.
아, 좋은데?
그렇지.
아, 링 좀 많이 죽긴 했다. 어, 다행이다.
어.
오, 아예, 사사, 사사.
아, 스컬지! 어.
오오오. 오.
사사, 사사.
오.
아, 근데 상대도 근데 어영부영 또 십일 묘 맞췄다.
어, 아, 아까가 딱 그거긴 했는데.
싸움이야, 이거?
아니, 우리, 우리, 그치.
한 싸움이야?
뮤탈 더 추가하면 돼, 이러면 돼.
그렇지.
링 버텨줘. 그렇지.
어, 링. 어, 버텨줘 제발.
버텼어. 버텼어. 우리가, 우리가 병력이 더 많긴 해서 그냥 막장으로만 안 쏘면 돼.
온다 온다 온다. 상대 찍어놨다.
오케이. 우리 십이 뮤, 상대 십일 뮤, 우리 십이 뮤 육 커지, 칠 커지, 십삼 뮤.
scourge도 있어 게다가. 어.
<laughs>
어, 잘 쭉쭉 나오네.
개 차이 나긴 해. 상대가 드론 하나가 잡혀서 상대는 scourge를 섞어야 되고.
음.
음, 잘한다.
우리 못할 뭉쳐있자.
잘만 싸우자 민철아. 왜?
오, 잠깐만.
아니, 뮤탈 많아, 뮤탈 많아.
괜찮아? 괜찮아?
와, 그래도
뮤탈 많아.
우리 잡았어.
십류가 있네?
어, 나이스.
와, 진짜 다행이다.
나이스. 우리 잡았다.
와.
오. 나이스. 그렇지.
됐다 됐다.
그렇지.
와.
응징. 그렇지.
어, 놓치지 않는다. 역시
아니 방금은 진짜.
야, 그래.
김민철.
아,
역시
민철아,
철벽이 형이
김민철.
민철아, 두 명 남았다.
좋다니까. 아, 그래. 두 명 남았다. 민철이 형. 형. 역시 김민철은 김민철이야.
김민철은 김민철이야.